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여름의 한가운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시원한 에어컨이 나오는 도서관에 모이면 피서도 되고 강의도 듣고 커피랑 과자도 먹고 웃으면서 이야기도 나눌 수 있었는데 그걸 지금은 할 수 없게 되니까 그런 평범한 일들이 얼마나 즐겁고 소중했는지 새삼 생각하게 됩니다. 불과 몇 달 만에 우리가 하던 일들의 기준이 달라졌고 직접 만나서 해왔던 많은 일들을 비대면으로 하게 됐죠. 특히 교육에 있어서 비대면 학습이 21세기 교육과 학습의 평균적인 모습으로 굳어지는 게 아닐까 하는 불안감도 살짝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읽는 이 대학이 형성된 춘추전국시대의 학습의 분위기는 어땠을까? 그 시대 사람들에게 있어서 배움은 어떤 것이었을까 하는 것에 대해 잠깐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여씨 춘추 존사편이 역시 이 책에 실려 있는데요. 존사는 스승을 높인다는 말이죠. 학기의 내용과도 연결되는 짧은 글인데 이 존사편에 춘추 전국시대 사람들이 가졌던 배움에 대한 느낌, 그 시대의 분위기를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장은 노나라의 비천한 집안 출신의 사람이었고 안탁취는 양보라는 지방의 대도, 큰 도둑이었는데 공자에게 배울 수 있었다. 단간목은 진나라의 큰 거간꾼이었는데 공자의 제자인 자하에게 배웠다. 고하와 현자석은 제나라의 깡패들로서 향촌에서 손가락질 당하는 자들이었는데 묵자 선생에게 배웠다. 생로삼은 동방의 거대한 사기꾼이었는데 묵자의 제자인 금활려에게 배웠다. 이 여섯 사람은 사형의 치욕을 당할 수밖에 없는 운명의 사람들이었는데 오히려 사형의 치욕을 면했을 뿐 아니라 천하의 학덕이 높은 저명인사가 되어 천수를 누렸고 왕공대인들이 그들을 따라다니며 예우를 했다. 이것은 오로지 그들이 배움을 얻은 덕분이다. 논어에도 나오는 공자의 제자 자장 그리고 대도 안탁취라는 사람은 직접 공자에게 배웠고 고하와 현자석은 누군지는 모르지만 제 나라의 깡패였던 이들은 묵자에게 직접 배웠다고 합니다. 그 외에 단간목은 공자의 제자인 자하에게 배웠고 성이 생로고 이름이 삼인 사기꾼 생로삼은 묵자의 제자인 금활려에게 배워서 인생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공자가 학단을 열어서 제자들을 모집해 일반인을 대상으로 문자를 가르친 이후 100년도 안 돼서 제자백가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 학, 배움이 당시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여시춘추 존사편을 통해 그 분위기를 엿볼 수 있습니다. 공자야말로 비천한 집안 출신의 높은 벼슬을 오래 하지도 못했지만 학을 통해 자신의 인생을 개척해 나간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존사편에 나온 6사람 또한 그대로 뒀으면 사형을 받아 마땅했을 그런 인물들이었지만 배움을 통해 천하의 저명인사가 되고 왕공대인, 왕과 왕족, 그리고 벼슬아치들에게 대우를 받는 몸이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역시 존사편 4장에는 학에 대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달 천성야, 시위 선학. 하늘이 나에게 부여한 본성을 달성하는 것이 곧 선학, 배우기를 잘한다고 하는 것이다. 학, 즉 배움은 하늘이 내린 본성, 나의 천성을 달성하는 것이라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여시춘추가 쓰여진 게 BC 241년경인데 이때 이미 중원 지역에서 학은 자신의 천성을 달성하고 싶은 사람이면 누구나 도전해 볼 수 있는 도전의 대상이었고, 실제로 그런 도전을 통해서 자신의 인생을 바꾼 6 인물들이 소개되고 있는 건데요. 요즘 미스터 트롯이나 팬텀싱어 같은 경연대회에서 1등한 사람들보다 더 확실하게 배움을 통해 인생을 바꾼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 바로 전국시대의 역동적인 분위기였다는 겁니다. 미스터 트롯 결승 때나 팬텀싱어 결승전 때 지지하는 가수한테 문자 투표 좀 해달라는 부탁 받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여러 군데서 받았는데요. 자기 소원이라고 제발 문자 투표 좀 해달라고 하는 바람에 그게 뭐라고 그 소원을 제가 들어줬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힘든 와중에 갑자기 열띤 잔치 분위기가 만들어져서 무척 재밌었는데요. 이런 경연 프로그램은 실력 있는 무명의 사람들이 나와서 경쟁하는 과정을 보면서 사람들에게 내가 선택한 사람을 스타로 만들어서 대리만족을 하게 하는데, 내가 찍은 사람이 하루아침에 인생이 바뀌리라 기대하면서 더욱 열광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춘추 전국시대 역시 배움을 통해 하루아침에 인생을 바꾸는 사람들이 나타난 그런 시대였다는 겁니다.
특히 전국시대에 가면 개인의 능력에 따라 어떤 명사가 나타나서 난세를 타파할 획기적인 주장을 편다더라 하면 각 나라의 왕들이 나서서 그 사람을 초대해서 유세를 듣고 정말 마음에 들면 대장군이나 재상의 벼슬도 내리는 그런 역동적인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또 최초로 배움을 통해 등장한 인재들을 나라의 보물로 여기기 시작한 때이기도 했습니다. 춘추시대만 해도 나라끼리 분쟁이 있으면 전쟁을 선포하는 전서를 보내고 정해진 들판에서 만나서 싸우는 전차전의 시대였기 때문에 각 나라의 귀족 출신 지도자만으로 충분했지만 전국시대 들어서는 백병전과 성을 함락하는 공성전이 일어나는 한편 외교전이 결합이 되면서 외교적 승리를 이끌어내는 인재의 중요성이 매우 높아진 때였다는 것을 마음속에 떠올리면서 이 대학 강독 강의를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 BC 200년 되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무척 고대 시대인데 이때 이미 여시춘추와 예기학기, 대학 같은 문헌들이 만들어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대학 1장을 읽고 풀이를 해봤는데요. 1장을 기억하시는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장을 큰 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대학 지도 큰 배움의 길은 제명명덕, 밝은 덕을 밝히는 데 있으며, 제친민, 백성을 친하게 하는 데 있으며, 제지어 지선, 지선의 이상사회를 향해 매진하는 데 있다. 이 1장이 대학의 전체 내용을 포괄하는 총강령에 해당한다고 보고 도올 선생님께서 따로 1장으로 독립시켜 놓으신 건데, 이런 분장 방식은 대학의 내용을 해석해 들어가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1장이 총강령에 해당한다는 것은 대학의 나머지 장에 나오는 내용들이 이 1장의 세 가지 대학지도, 명명덕과 친민과 지어지선의 논의를 자세하게 풀어나가고 있다고 보는 것이죠. 중용도 비슷한데 중용의 1장의 내용이 나머지 33장까지 자세하게 논의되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나오는 대학의 내용들 중에 어떤 것이 명명덕에 해당하고 어떤 것이 친민에 해당하는지 짚어보면 명명덕과 친민의 구체적인 내용들도 자세하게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는 기대와 희망을 안고 읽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주희가 친민을 신민으로 고쳤기 때문에 생겨난 친민과 신민의 논쟁을 말씀드렸는데, 도올 선생님처럼 대학 1장을 대학의 전체 내용을 포괄하는 총강령으로 두면 뒤에 나오는 말을 근거로 해서 1장의 친민을 신민으로 고친다는 것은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21세기에 맞는 번역과 해석인 도올 선생님의 대학 한글 역주를 통해 최초로 주자집주 대학을 벗어난 본격적인 제왕의 학, 대학을 제대로 읽어보는 기회를 가진 운이 좋은 사람들입니다. 역시 지난 시간에 대학의 주인공은 임금, 제왕, 최고 통치자라는 점을 말씀드렸는데, 최고 통치자가 걸어야 하는 대학의 길, 큰 배움의 길은 통치자가 자신의 내면의 명덕을 밝히고 백성과는 친하게 소통하고 지극히 좋은 이상사회를 향해 매진해가는 데 있다는 것이 1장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제2장을 읽어보겠는데 먼저 2장을 끝까지 읽어서 전체 내용을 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시작. 지지 이후 유정. 가야 할 목표를 안 이후에는 마음속에 정함이 있고, 정 이후 능정. 정한 이후에는 마음이 고요해지고, 정 이후 능안. 고요해진 이후에는 모든 것이 편안해지고, 안 이후 능려. 편안해진 이후에는 깊은 사려가 생겨난다. 려 이후 능득. 사려가 생겨난 이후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에 대한 총체적 이해를 획득한다. 물유 본말. 물에는 뿌리와 가지가 있고, 사유 종시. 일에는 끝과 처음이 있다. 지소 선후. 그 선후를 가릴 줄 알아야만 즉근 도의, 도를 깨닫는 대로 가깝게 다가갈 수 있다. 책에는 2장의 본말종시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도올 선생님께서 2장의 주제어를 맨 앞에 써놓으신 겁니다. 그냥 대학 2장 그러면 주자의 대학 장구에서는 이게 2장이 아니라 아직 경 1장에 해당하기 때문에 헷갈립니다. 그런데 본말 종시장 하면 훨씬 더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 있겠죠. 그리고 본말 종시, 모든 것에는 본말과 종시가 있다. 이것이 이 장의 주제어니까 이걸 중심으로 이 2장의 내용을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2장을 한 문장씩 자세히 보겠습니다.
지지 이후 유정. 가야 할 목표를 안 이후에는 마음속에 정함이 있게 된다. 지지의 지를 목적지 혹은 목표로 해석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충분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지, 목표를 안다는 것은 대학의 도를 배우는 배움의 목적인 나의 명덕을 밝히고 사회적으로 사람들과의 친밀감을 형성해서 그들과 함께 이상사회를 건설한다는 그런 목표를 말하는 거죠. 그런 목표를 안 이후 지지 이후에는 정이 있게 되는데, 여기서부터는 통치자의 마음속 내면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나타내는 말들이 이어집니다. 마음속에서 구체적인 방향을 정하고 나면 정 이후 능정, 마음을 정한 이후에는 고요해진다. 역시 마음이 고요해지는 건데, 순자가 대청명을 말할 때 허하고 일하고 정하다는 표현이 나왔었는데, 대학에서도 마음의 고요함, 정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용의 신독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신독은 홀로 있을 때조차 몸과 마음을 삼간다, 조심스럽게 한다는 뜻인데, 구체적으로 일상에서 경험하는 신독의 느낌이 이 정과 관련이 있습니다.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고요함 속에 앉아서 나 자신과 마주할 때 신독을 느낀다는 분도 계셨는데요. 사람이 자기 마음을 좀 돌아보려면 아무래도 주변이 시끄러울 때보다는 주변이 고요할 때 자기 마음도 고요해지겠죠. 자, 마음이 고요해지면 그 다음엔 어떻게 됩니까? 정 이후 능안. 고요해진 이후에는 모든 것이 편안해진다. 고요함은 사람을 편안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요즘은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아서 명상을 하기 위해 일부러 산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래서 명상원이 그렇게 붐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잃어버린 자기 마음을 돌아보고 짚어보는 것도 좋긴 하지만 계속해서 명상만 하면 공허하지 않을까. 고요함과 편안한 마음 상태를 추구할 때도 역시 배움이 함께해야 훨씬 더 자신감도 생기고 세상에 대한 흥미가 생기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문장은 마음이 편안해지면 안 이후 능려, 편안해진 이후에는 깊은 사려가 생겨난다. 마음이 편안해야 깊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특히 어떤 개인적인 이익 때문에 마음이 복잡하면 충분히 깊은 사려를 할 수 없겠죠. 이런 사려가 있고 나서는 그 다음엔 려 이후 능득, 사려가 생겨난 이후에는 얻는다. 여기서 얻는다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 사물, 사건에 대한 총체적인 견해를 얻는다는 것인데 왠지 득도했다는 말과 크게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송나라 때 유학자들이 불교 서적을 많이 읽어서 득도나 성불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은 상태에서 대학에 이런 말이 딱 나오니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지지, 목표를 알면 마음이 정해지고 마음이 정해지고 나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최종적으로 주의 깊은 이해를 얻게 된다. 여기만 보면 이 부분은 마치 유교와 불교에 공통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유교와 불교가 통하는 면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유명한 선불교의 스님들과 유학자들이 만나서 대화를 할 때 대학에 나오는 이런 내면의 경지를 두고 토론하는 것이 가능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불교와 유교는 이 지, 도달하고자 하는 목표가 전혀 다릅니다. 불교는 개인적인 해탈을 추구하지만 유교는 어떤 경우에도 사회적인 해법과 실천을 추구한다는 점이 결정적으로 다릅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성불을 추구하지만 유교에서는 위성을 추구하는 겁니다. 성불이라는 것은 자신이 깨달아야 하는 거지 스스로 깨닫지 못한다면 아무리 관세음보살이 와도 성불을 도와줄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불교에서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자기 자신밖에 없고 이것은 도교나 기독교도 마찬가지죠. 물론 신독과 수신을 누가 대신해 줄 수 없다는 점에서는 유교도 마찬가지긴 한데 기독교와 불교, 도교가 자기 자신을 구원하는 목표가 끝이라면 특히 성불의 목표가 나 혼자 열반에 들어가서 끝없이 되풀이되는 윤회의 고리를 끊는 것이 목표라면 유교에는 나 혼자 어디 다른 세상으로 가겠다는 그런 목표가 없고 어디까지나 사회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그리고 유교의 성인이 되려는 위성은 비록 때를 잘못 만나 세상에 나가지 못했어도 세상을 위한 포부만은 간직한 그런 사람도 얼마든지 위성을 목표로 삼을 수 있습니다. 때를 잘못 만나 포부를 펴지 못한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공자인데, 공자는 도대체 왜 14년 동안이나 제자들까지 이끌고 천하를 떠돌아다니면서 유랑 생활을 했을까요? 당시 사람들은 공자의 무리를 도의 무리 중에 하나로 여겼습니다. 도는 자기들끼리 집단을 이루고 다른 나라 사람들의 간섭을 받지 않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었는데, 이 중에는 진짜 도적의 무리도 있고 다양한 이유로 무리지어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자기들만의 규율과 질서를 따르기 때문에 국가 질서에 속한 사람들이 보기에는 받아들이기에 부담스러운 면이 있었습니다. 현대사회에도 개별적으로 망명해 오는 것은 괜찮지만 수십, 수백 명의 집단을 이룬 어떤 공동체가 한꺼번에 들어오는 것은 좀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자의 집단이 대개 환영을 받지 못하고 심지어 어떤 나라에서는 그 나라 사람들에게 공격을 받고 위험에 빠지는 일도 종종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공자는 조국인 노나라를 떠나 14년을 떠돌았으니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세상에 알려지기를 공자가 떠도는 이유는 벼슬을 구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알려져 있었습니다. 공구라는 노나라 사람이 있는데 대부벼슬 하나 얻자고 제자들까지 이끌고 10년 넘게 천하를 떠돌고 있다. 이 소문이 사실이라면 공자는 구할 수 없는 것을 구하는 권력욕의 화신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우리가 공자의 삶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위성입니다. 고대의 임금이나 왕이 아닌 일반인이었던 공자가 성인으로 불리는 이유가 바로 사회적 목표를 추구하는 위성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논어 미자편에 이런 공자 일행의 일화가 몇 편 나옵니다. 여기서도 공자의 위성의 입장을 엿볼 수 있는데 이야기가 무척 애잔합니다. 논어가 총 20편인데 미자편이 18번째니까 거의 끝부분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공자가 살았던 춘추시대 말기의 분위기를 좀 더 느껴보겠습니다. 논어 미자편 6장은 자로 문진, 자로가 나루터를 물었다는 유명한 장인데요. 장저와 걸릭이라는 두 은자가 나란히 밭을 갈고 있는데 공자 일행이 근처를 지나가다가 공자가 길을 좀 물어보라고 자로를 보냅니다. 자로가 가서 장저와 걸릭에게 나루터가 어느 쪽인지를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장저가 저 수레에서 고삐를 잡고 있는 사람이 누구요? 해서 자로가 공구라는 분입니다. 했더니 장저가 저 사람이 바로 노나라의 공구란 말이요? 자로가 맞습니다 하니까 장저는 세상을 쏘다니는 사람인데 나루터라면 나보다는 그 사람이 더 잘할 텐데 하고 말꼬리를 살짝 돌립니다. 장저가 공자를 이미 알고 있었을 뿐 아니라 공자에 대해 별로 좋지 않게 생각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옆에 있던 걸릭이 자로에게 당신도 노나라 공구의 무리냐고 확인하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도도한 흙탕물에 휘덮이듯 천하가 다 그 모양인데 과연 누가 이것을 변혁시킨단 말인가. 피인지사, 사람을 피해 다니는 선비를 따르느니 피세지사, 세상을 피하는 선비를 따르는 것이 더 낫지 않겠소? 그리고는 묵묵히 밭 가는 일을 계속하면서 나루터에 대해서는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피인지사는 공자가 노나라의 권력자들을 피해서 떠도는 것을 비꼰 말이고, 피세지사는 세상을 버리고 숨어 사는 자신들을 가리키는데 은근히 자로에게 자신들 쪽으로 줄을 갈아타는 게 어떠냐고 권하고 있습니다. 장저와 걸릭은 보통 농부가 아니라 도가 계열의 은자들이라고 보는데, 공자시대에는 아직 불교가 들어오기 이전이었고 도가 사상이 많이 퍼져 있었습니다. 도가 계열의 사람들이 공자를 비판적으로 보고 있는 것이 이 장의 내용인데요. 도가는 인간이 세상 일에 대해 아무것도 관여하지 않고 그대로 놔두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벼슬을 얻어서 기어코 뭔가를 해보겠다고 포기하지 않는 공자를 좋지 않게 여겼고, 이것은 당대 사람들이 공자를 바라봤던 여론의 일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로가 수레에서 기다리고 있던 공자에게 돌아와서 장저와 걸릭의 말을 전하니까 공자가 충격을 받은 듯 한동안 멍하니 앉아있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조수 불가여 동군. 조수, 새나 짐승의 무리와 더불어 살 수는 없다. 오비 사인지도 여의 수여. 내가 사인지도, 이 인간의 무리가 아니라면 여의 수여, 과연 누구와 더불어 하겠는가? 천하유도 구 불려 역야. 천하유도, 천하에 도가 있다면 구 불려역야. 나 구가 변혁을 꾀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 장에 나온 공자의 애잔함은 논어를 20편까지 끝까지 읽으시면 정말 마음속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애잔함인데, 공자가 살았던 시대의 분위기를 느껴볼 수 있는 장이라고 생각됩니다. 공자의 주요 제자들 빼고는 아무도 공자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죠. 공자가 벼슬을 구하기 위해 천하를 주유했다고 하면 공자가 무슨 권력욕의 화신이었나 할 수도 있는데, 그러나 공자는 위성을 전제로 하지 않으면 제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공자는 도가 행해지지 않는 세상, 예악이 무너지고 백성을 위한 정치가 실행되지 않고 있는 세상에서 정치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성읍을 다스릴 수 있는 대부가 돼서 성읍 하나라도 잘 다스리는 모범을 보이면 천하가 다 따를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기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 목표를 추구하면서 노력을 했던 겁니다. 그러나 공자에게 그런 기회는 끝내 주어지지 않았고 대신 노나라로 돌아와서 공자의 이름을 천하에 알린 이후 널리 제자를 받아들여서 위성을 목표로 하는 제자들을 길러냈습니다. 공자에게 3,000 제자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런데 한편으로는 문자를 배우고 자신의 사상이 생기면 왕과 귀족들에게 존경을 받고 그들과 대등해질 수 있다는 학문의 효용, 배움이라는 신분 상승의 사다리가 있다는 것이 알려지자 많은 사람들이 배움을 통해 인생을 바꾸려는 시도를 하기 시작하면서 학은 급속도로 대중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논어 미자편 7장에는 이번에는 도가의 은자를 만난 자로가 자신의 입장을 항변하는데 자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군자지사야 행기의야. 군자가 벼슬을 하는 것은 그 의를 행하려 함이다. 유가의 사회적 실천을 나타낸 말이 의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유가와 공자의 위성은 사회적 의를 확립하는 것과 떨어질 수 없습니다. 여기에 위성의 진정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2장의 처음에 나온 지지, 목표를 아는 것은 물론 1장에 나왔던 명덕과 친민, 지어지선을 말하기도 하지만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사회적 의를 추구하는 위성의 목표라는 것을 확실히 알고 대학 전체를 읽어나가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장에 나오는 지지, 목표를 알고 정, 마음을 정하고 또 정, 마음이 고요해지고 안, 편안해지고 려, 깊이 생각하게 돼서 득, 세상에 대한 총체적인 이해를 얻게 되는 이것은 위성을 추구하는 천자의 마음속에서 이루어져야 마땅한 그런 단계입니다. 천자가 자기 배움의 목표를 모르고 이런 마음의 단계를 밟지 않는다면 폭군이 되는 것이죠. 많은 전국시대 말기의 사상가들의 바램과는 달리 천하를 통일한 진나라가 불과 15년 만에 붕괴돼 버렸는데, 그 이유를 진시황이 불로초를 찾아 헤매거나 분서갱유와 같이 올바른 제왕이 되라고 참언하는 유학자들을 땅에 묻고 책을 태워버린 데서 찾기도 합니다. 진시황은 이런 대학 지도를 무시하고 따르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등장한 통일제국 한나라는 진나라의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유교를 국가의 지도이념으로 받아들였고, 그래서 유교일존의 시대가 열리게 됐다고 하겠습니다. 2장의 나머지 부분은 2부에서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